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1등 신랑감 직업이 해적이요? 지금이 무슨 대해적 시대도 아니고 멀쩡한 21세기 현대사회에서 대체 왜 해적이 1등 신랑감이라는 걸까? 알고 보니 그렇게 된 것도 다 이유가 있더라고. 해적이 최고의 남편감으로 불리고 있는 나라는 바로 소말리아야. 뭐 나라 이름만 들어도 대충 감이 잡히겠지만 소말리아는 전 세계에서 가장 먹고 살기 힘든 나라로 꼽히는 곳들 중 하나잖아. 자기들 나라에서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니 바다로 나와 죄 없는 사람들을 인질로 잡고 몸값을 받아먹는 것으로 수입을 올렸던 거지. 해적들이 왕성하게 활동했던 2005년부터 2012년까지를 보면 이때 납치됐던 선박만 179척에 달하고 그렇게 벌인 인질극으로 벌어들인 수입은 최대 4억 1,300만 달러에 이르렀다고 하더라고. 이때 당시를 기준으로 소말리아 국민의 평균 연소득이 500달러 정도였는데 해적의 연소득은 약 8만 달러 정도였다고 하니 연봉 차이가 거의 160배 정도나 나는 수준이잖아. 그러니 여자들에겐 해적 남편이 최고의 신랑감이란 소리까지 나오게 됐던 거야. 이런 상황이니 소말리아에서도 특히 청년들이라면 더더욱 결국엔 너도 나도 해적질에 뛰어들게 된 거지. 아무튼 이렇게 해적질도 레드오션이 돼서 각 나라에서 경계를 더욱 강력하게 하니 해적들도 결국 무기밀수나 밀입국 같은 것으로 업종을 변경했었는데 최근 들어 활동을 재개했다는 소식이 조금씩 들려오고 있는 것 같더라고. 저번에도 말했던 적 있는데 그냥 올블루나 찾으러 꺼져.